방언이란? 성경과 교회 역사 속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이해되는 개념입니다. 먼저 성경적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방언은 성경에서 두 가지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오순절 때 나타난 방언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 강림 후 제자들이 배운 적 없는 각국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 존재하는 언어였으며 듣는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로 하나님의 큰일들을 듣게 된 것입니다. 복음 전파를 위한 하나님의 생생한 역사의 증거로서 보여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서 14장에 기록된 대로 고린도 교회에서 나타난 방언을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에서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서 사용되던 방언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데, 특징으로는 어떤 경우에는 알아듣기 어려운 형태였고 통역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방언의 목적을 분명히 했는데 개인의 덕을 세우거나 교회를 세우기 위해 통역과 함께 사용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학적으로 방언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먼저 기적적 언어로서의 방언입니다. 성령이 주신 초자연적 은사로서 배우지 않은 언어를 말하는 능력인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영적인 기도 언어로서의 방언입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방언을 하나님과 직접 교통하는 기도의 언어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인간의 이성이 이해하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중보기도하시는 형태의 영적 대화로서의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했습니다. 다른 한 가지는 은사가 아닌 초기 교회의 특수한 현상으로서 방언입니다. 일부 신학자들은 방언이 신약시대 초기에만 나타났으며 오늘날에는 사라졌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현대교회에서는 방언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을까요? 방언을 강조하는 교단 오순절 은사주의 교회에서는 성령 세례의 증거로 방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도구로 사용되며 일부 교회에서는 공예배 중에도 방언 기도를 허용하기도 합니다. 방언을 조심스럽게 받아들이는 교단으로는 개혁주의, 전통적 교회입니다. 방언을 오늘날에도 가능하다고 보지만 성경적 질서 안에서 사용해야 한다고 강조하는 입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의 원칙처럼 통역이 있을 것, 무질서하지 않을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물론 방언을 인정하지 않는 교단들도 있습니다. 방언이 초대교대 이후로 사라졌다고 보며 오늘날 나타나는 방언을 심리적 현상이나 종교적 흥분 상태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방언에 대한 신앙적 태도는 어떻게 취해야 할까요? 방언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 중 하나일 뿐 신앙의 핵심이 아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방언을 받지 않았다고 해서 신앙이 부족한 것이 아니며 방언을 받았다고 해서 신앙이 더 깊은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적인 기준인 고린도전서 14장에 기록된 대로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방언은 성경적으로 의미 있는 영적 현상이지만 그 해석과 적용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주시는 은사이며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핵심은 방언 자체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고 교회를 세우는데 어떻게 유익이 되는가를 고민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